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 말씀, 제목은 바울의 확신입니다. 어릴 적 주일학교 예배 때 참 많이 불렀던 찬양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라는 찬양입니다. 저는 이 찬양의 2절 가사가 참 마음을 많이 울리는 가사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이런 가사가 바로 2절의 가사였습니다. 어린이 찬양으로 많이 부른 곡이었지만 사실 이 가사에 엄청난 의미가 담겨 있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언젠가 예수님을 만날 날이 온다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재림신앙과 이 세상을 지나간 후에 우리가 살게 될 다음 세상을 향한 소망과 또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충성스러운 삶에 대한 메시지들을 이 짧은 가사 안에 다 담았습니다. 어릴 때 참 즐거운 마음으로 가볍게 불렀지만 커서 보니까 이 가사가 사실은 가볍게 부를 만한 가사가 아니었던 걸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정말 진지한 마음으로 묵상하며 불러야 할 가사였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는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주님 앞에 서게 될 그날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빨리 주님을 만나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앞에 서게 될 때에 부끄러운 마음이 전혀 없을까라고 질문한다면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주님 앞에 너무나도 부족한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 바울 사도를 보면 어떻게 이렇게 귀한 고백을 할 수 있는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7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바울 사도가 인생이 마지막에 가까이 왔을 때 이런 귀한 고백을 한 것처럼, 이런 확신의 고백을 한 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이런 확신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수많은 미혹이 쏟아지는 이 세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본문 속 바울 사도가 말한 그대로 진리의 말씀뿐만 아니라 바른 교훈까지도 거부하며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들려줄 스승들을 찾아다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서 마음을 지키며 살아갑시다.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께서 계심을 기억하며 주께서 명하신 진리의 빛을 전하는 사명을 지키며 살아갑시다. 우리에게 맡기신 믿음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수많은 공격들을 참아내며 주님 오실 날을 바라보며 살아갑시다. 주께서 우리 삶에 두신 모든 뜻들을 온전히 이루는 삶을 힘써 살아가서 마침내 인생의 마지막에 가까웠을 그때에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바로 그날에 바울 사도와 같은 확신의 고백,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혹시 믿음의 길을 달려가던 발이 어느샌가 멈춰버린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미혹과 공격에 어느새 주저앉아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바울 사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끝까지 선한 싸움을 힘써 싸우라 말씀하시며 우리를 격려하시고 다시 일어난 힘을 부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에 우리 모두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의 얼굴을 기쁨으로 바라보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돌아보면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본문 속 바울 사도의 모습을 기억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언제나 자신의 사명에 충성하며 믿음의 길을 달려갔던 바울 사도의 그 삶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도 어느샌가 나태해져 버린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믿음의 길을 달려가야겠습니다. 언젠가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 시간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에 부끄러움 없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깨우시고 일으켜 주셔서 우리에게 명하신 믿음의 길을 전심으로 달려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주님 가신 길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